안녕하십니까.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10월 벌써 17일입니다. 월요일 78번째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한 주간도 여러분들 어떻게 잘 보내셨겠죠? 오늘 또 월요일 시작하는 한 주입니다. 월요일 힘차게 이렇게 밝게 기쁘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이렇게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이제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참 가을이 깊어가는구나. 깊어가는 가을만큼 몸도 마음도 참 깊어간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런 <laughs> 생각을 했냐 그러면은 이제 사람 생각이라는 게 이제 그때그때 다릅니다. 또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제 생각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이 다 정답일 수는 없겠죠. 때론 뭐 농담도 하고 진담인지 농담인지 구분을 못하는 것도 문제겠지만 어쨌든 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리에 맞지 않는, 걸맞지 않는 대화를 할 때도 있습니다. 그 말에 대한 실수라는 것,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상대를 뭘 탓할 일이 아니라 내가 혹시 그에게 상대적으로 실수한 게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되짚어 봤습니다. 그런 생각들 속에 그럴 수도 있겠다. 하지만 모든 이제 전후좌우를 다 구분할 때에는 글쎄 그것이 과연 그렇게 문제가 되는 부분이었을까라는 또 생각도 해보고요. 내 입장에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과 그 상황에서 그런 이야기가 뭐 어떻게 나올 수 있었나 싶은 생각을 한번 역지사지라는 마음, 상대 입장에서 한번 되돌아보고 생각해보는 그런 부분도 이해심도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시를 쓰면서 그렇습니다. 시뿐만 아니죠. 시곡이나 동시나 또 시조, 요새는 또 이제 시조들도 많이 쓰시고 계십니다. 또 뭐 수필이나 산문이나 동화, 또 그리고 소설이나 이렇게 문학에 대한 여러 이제 뭐랄까 이렇게 분리가 쭉 돼 있죠. 하나의 문학이지만 여러 가지 세분화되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 글에 대한 그 애착과 관심 어느 정도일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사람이 작가로서 또 시인으로서 갖고 있는 자신에 대한 삶의 생각의 내용들이 아무래도 뭐 편륜적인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부분적으로 작가가 내가 어떤 분야에 어떤 부분에 대해서 자신이 있다, 또 어떤 부분에서 나름대로의 자신의 글에 대한 어떤 소재거리를 찾는다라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시라는 것은 이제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일상의 모든 것들이 만남, 뭐 또 보여지는 것, 사물, 모든 것들이 다 시의 소재가 되기는 합니다. 생활적인 어떤 그런 부분에서도 일상적인 모든 생각에서도 찾아내는 것이 시어인데, 시를 쓰다 보면은 매일매일 어떻게 보면은 뭐 기라성 같이 뭐 훌륭하고 잘 쓰시는 분들, 물론 뭐 이제 독자의 공감력이 뛰어나야 되겠죠. 독자의 공감력이 뛰어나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다. 야, 대단히 부럽고, 존경하는, 존망하는 그런 대상이 되겠지만, 그러지 않고 나서 사실 일반적인 시인이나 일반적인 작가들이 배고프면 참 말할 수 없습니다. 그 배고픔이라는 것이 말로 표현하자면 수익에 대한 보장이 없다 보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투잡도 하고 수리잡도 하고 뭐 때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일들을 분야별로 이렇게 시간 타임 파트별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제 주변에서 제가 보고 있습니다. 뭐 이제 그런 분들의 입장에서의 볼 때 생활이라는 건 참 힘들죠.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그 작가로서의 자존감, 또 자신감, 그것 때문에 열심을 내고 자기 나름대로의 글을 계속 표현하고 작가에 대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거겠죠. 누가 뭐 이렇게 뭐 쌓아놓고 하거나 뭐 있으니까 하거나 뭐 여유 있어서 하거나 배불러니까 할 거 없으니까 하거나 뭐 그런 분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개중 있긴 있습니다만, 작가가 된다라는 생각은 작가가 되겠다라는 생각 이상으로 굉장히 높습니다. 뛰어난 겁니다. 작가가 되었을 때와 되고 싶어 할 때와 되고 나서의 자세는 더 구분, 세분화됩니다. 왜냐하면 그 자체에 대한 책임이, 의무가 따르기 때문이죠. 그걸 모르고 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일단 내가 등단했어. 등단하면 끝이야? 아닙니다. 그건 그냥 계급장 하나 훈장 하나 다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말, 행동, 모든 생활에 대한 모든 것이 정말 중요하게 작용하고 사람들에게 비춰지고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걸 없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보기 때문이죠. 왜? 공인이 된 사람과 일반인과의 차이가 있듯이 말입니다. 어느 곳에 갔는데 자기는 알지도 못하는데 아는 척 해오는 사람이 있을 때 여러분 어떠실 거라고 생각합니까? 굉장히 당혹스럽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그것이 좋은 쪽으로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뿌듯하고 보람을 느끼는, 식사 후에 포만감 같은 그런 포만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인이나 뭐 작가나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을 알아주고 자신의 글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고 자신의 얼굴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을 때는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그것이 공인으로서의 자세고 책임이고 의무가 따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내가 등단 한번 했어. 아, 등단했는데 뭐, 나 뭐 시인이야. 나 작가야. 이렇게 해갖고 글 한번 나왔었어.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그냥 시작하는 시작 첫 발걸음일 뿐입니다. 그 다음부터가 실질적인 방향성을 잡고 가야 되는, 작가로서의 그 생명과 존재, 그런 부분에 대한 책임이 따르고 의무가 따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인이 됐다고 하셨습니다. 자, 시인입니다. 시인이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째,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시는 시인이면 시를 써야 됩니다. 그래야 시인입니다. 시를 쓰지 않으면 이미 그 순간부터 어떻게 보면 시인이 아닙니다. 내가 작가가 됐어요. 작가가 됐는데 작가 내가 글 한 편 쓰고 나서 나 딜레마에 빠졌어요. 네. 그래서 잘 못 써요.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극복하는 건 누가 합니까? 본인이 해야 합니다. 일상과 교육을 통해서 자기 개발을 통해서 이겨내야, 극복해야지만이 다시 작가로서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겁니다. 뭐 조정래, 태백산맥의 조정래 작가나 뭐 누구든 마찬가지입니다. 김홍신 작가, 우리나라의 유명한 대표적인 작가들이 다 그렇습니다. 나태주 선생님 시인으로서도 그렇죠. 예, 이진호 박사님, 또 뭐 김용택 시인님, 다 나름대로 자신의 뭐 여러 가지 연륜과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떠한 글 소재 방향성이 있겠지만 그분들 나름대로의 연구와 열심히 노력하는 습작이 없이 시인이 작가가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을 유지하고 가는 길은 상당히 먼 길, 오래 가야 할 곳에 있는 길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오늘 주어진 내 생활 속에서, 삶 속에서의 나의 모습을 바라보고 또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어떨까 싶은 생각에서 한 주간의 시작 월요일에 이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가을 시리즈입니다. 가을의 아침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선 김승호, 가을의 아침. 사람 참 어렵다. 마음을 주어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다 받고 나누는 듯 해도 다른 생각으로 변심하고 뒤도 안 보고 제 갈 길로 간다.
가을의 아침, 햇살의 눈부심 사이로 떠오르는 너에게 꼭 하고 싶은 말, 잘 되고 잘 살아라. 그래야 이기는 거다. 그리고 어느 가을 아침에 내가 생각나고 너의 판단의 후회가 빛같이 밀려들 때면 내게 사과할 용기를 키우길 바란다. 가을 아침은 사랑이고 용서이니까. 여기까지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은 꼭 이성간에 뿐만 아니라 동성간에도 있습니다. 기대치에 못 미쳐서 떠나고 헤어져야 되는 그런 상황들. 참 나름 열심히 할 수 있는 사람이고 잘 키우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도 본인이 싫으면 그만이죠. 어쩔 수 없습니다. 뭐 평양 감사도 저 싫으면 그만이니까 똑같습니다. 하지만 한 발짝 내 선 안에서의 담금질보다 두 발짝 넓혀서 그곳에 들어올 수 있는 포용의 그릇을 한 번 더 깔아주는 겁니다. 자신이 생각하고 잘못됐다고 판단되고 또 자신이 선택한 것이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될 때 돌이켜서 상대에게 사과할 줄 아는 그런 용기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시인은 사랑하는 마음, 그 어떤 포용, 이해와 배려가 관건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가 행복하고 즐거운 그러한 세상이, 사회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죠. 그 일들 속에서 또 열심히 이겨내고 오늘을 극복하는, 그래서 내일을 맞이하는 그런 여러분 되시고 오늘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그런 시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